안녕하세요. 저는 2014년 9월 13일 결혼하여 지금은 16개월 된 아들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 23기 홍은정 집사입니다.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나 이제는 청년에서 장년으로 한 가정의 아내이자 엄마로 살아가면서 너무도 짧은 시간에 많은 변화를 겪으며 새로운 신세계에 적응하며 정신없이 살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저의 청년의 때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고 지금의 신앙생활을 고백하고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의 청년 시기의 신앙생활은 2009년 11월 치유하는 교회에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조금은 늦은 시기에 만난 하나님은 저에게 매우 뜨거운 열정의 하나님, 은혜 넘치는 하나님, 치유의 하나님, 모든 능력을 나타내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늦게 만난 만큼 빠른 속도로 순식간에 저를 변화시켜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며 매일매일 저 스스로 놀라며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도 생생한 하나님과의 첫 만남의 장소는 이곳, 바로 예배의 시간이었습니다. 주일마다 드리는 청년 예배를 통해 저는 초라한 제 자신을 보았고 치유받는 제 자신 또한 보았으며 변화되어 조금은 성숙해지는 제 자신도 보았기에 지금도 그 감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예배의 기쁨을 알게 된 후 마치 최면에 걸린 듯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각종 찬양 집회 등을 스스로 찾아다니게 되었고 새벽 예배라는 아주 특별한 은혜의 시간도 알게 되어 수많은 기도 응답을 직접 경험하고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는 기쁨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쁨에 젖어 생활하다 보니 자연스레 교회 안의 지체들과 교제하고 소통하게 되었고 5년의 청년의 시기 공동체 안에서의 크고 작은 웃음과 눈물들이 이제는 저에게 힘이 되어주는 매우 귀한 은혜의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 과정을 통하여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고 한 가정을 이루는 역사가 생기기도 하였습니다. 2014년 9월 결혼 후에 저의 신앙생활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처음 결혼 후 청년 예배에서 3부 대예배로 장소가 옮겨지면서 제일 먼저 변화되어진 건 제 손에 필기도구가 사라지고 한 손엔 성경책, 한 손엔 신랑의 손이 얹어 있다는 거. 그때는 신혼이었으니까요. <laughs> 점점 예배 후 가족 모임이 많아지면서 그 생활에 익숙해지려 나름 노력하며 지내게 됩니다. 그러다 새로운 목장이 형성되어 공동체 모임을 하다 보면 머릿속엔 자꾸만 예전 청년의 때를 비교하게 되어 마음이 어려워지고 혼돈의 시기를 지나게 됩니다.
그러다 나름의 방법을 찾아 각자의 선택대로 신앙을 지키려 발버둥 치다 보면 어느새 아이가 생기게 되고 그 아이가 세상에 나오게 되면 완전 새로운 스펙타클한 신세계가 열리게 됩니다. 성경책 가당키나 한가요? 커다란 기저귀 가방 안엔 온갖 아기의 짐만 가득 들어있고 잠옷실 안에 들어가는 순간 저의 눈과 귀는 오직 아이에게 집중되어 어떤 날은 담임 목사님 얼굴도 화면에서 못 뵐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아이가 아프거나 열이 나면 그마저도 예배에 나오기 힘들어지게 되고 주일 성수도 못 지키게 됩니다. 지금은 주일 성수 온전히 지킬 수 있음에 감사하는 하루입니다. 흔히 결혼 후로 10년, 15년 차까지 세대들을 잃어버린 세대라고 교회 안에서 부릅니다. 그만큼 이 시대의 지체들은 한 가정을 꾸리고 그 안에서 변화된 환경과 치열한 영적 싸움에 놓이게 되어 온전한 신앙생활을 지키기 힘들어지고 많은 지체들이 교회를 떠난다고 합니다. 저 역시 그 과정 가운데 있는 당사자로서 수많은 유혹도 있었고 너무도 사랑하던 공동체와 예배가 어렵고 힘들어질 때가 있었지만 그 순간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청년 때에 만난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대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때에 따라 지체들을 붙여주시는 타이밍의 하나님, 그 지체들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는 응답의 하나님, 섬김과 봉사의 시간을 곱절의 은혜로 바꾸시는 만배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기에 더욱더 기대하는 마음이 생겨 지금의 유혹들을, 절망들을, 나태해짐을 이겨내며 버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십니까? 유혹이 많으십니까? 혹 절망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나태해져서 모든 게 귀찮은지요? 혹시나 그렇다면 지금 이 청년의 때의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청년의 때의 하나님을 붙잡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변화되는 모습 속에 반해도 보시고 그 가운데 역사가 일어나는 기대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 여러분들 또한 제가 만난 하나님을 더 많은 모습으로 만나기 바라며 혹은 만났었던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축복이 있길 소망합니다. 이번 간증을 통해 저에게도 주님을 기대하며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은혜로운 간증.